안녕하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를 보내고 계신가요? 평소 멀쩡하다가도 갑자기 어지럽거나 아니면 계단을 몇 개만 올라가도 숨이 찬 경험이 혹시 있으신지요? 사실 이런 증상들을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고 넘겨버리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이것이야말로 우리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일 수도 있어요. 특히 뇌출혈은 겉으로는 전혀 티가 나지 않다가 한순간에 우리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기 때문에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리기도 하죠. 하지만 절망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희망적인 소식을 전해드리고 싶어요. 뇌출혈은 생활 속 작은 습관의 변화와 올바른 식단만으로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거든요. 제가 오랫동안 환자분들을 만나며 직접 경험하고 확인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오늘은 뇌출혈을 막는 다섯 가지 핵심 비밀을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검진에서 정상이라는 소리를 들으면 안심하시곤 해요. 하지만 뇌출혈은 정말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검진 결과지의 수치들이 모두 정상 범위에 있어도 우리 몸 안에서는 조용히 변화가 일어나고 있을 수 있거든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 혈관은 자연스럽게 탄력을 잃어가요. 마치 오래된 고무줄이 늘어나듯이 말이죠. 이런 변화는 겉으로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사이에 진행됩니다. 더욱 무서운 것은 증상 없는 상태로도 혈관 내부의 문제가 계속 쌓여간다는 점이에요. 김영호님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칠십이 세에 은퇴하신 공무원분이셨는데 매년 건강검진을 빠짐없이 받으시는 분이었습니다. 작년 검진에서도 의사 선생님께서 혈압도 정상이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괜찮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분은 정말 안심하셨죠. 평소보다 더 활발하게 등산도 다니시고 친구분들과 만나서 식사도 자주 하셨습니다. 그런데 검진을 받은 지 정확히 일주일 후였어요. 그날도 평상시처럼 아침 산책을 나가려고 현관에서 신발을 신고 계시는데 갑자기 심한 어지럼증이 밀려왔다고 해요. 처음엔 단순히 일어날 때 핏기가 돌지 않아서 그런가 보다 하셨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어지럼증이 가라앉지 않고 오히려 더 심해지더래요. 가족분들이 부축해서 소파에 앉혀드렸는데 말이 어눌해지기 시작하셨어요. 평소 또박또박 말씀하시던 분이 갑자기 혀가 꼬이는 것처럼 발음이 부정확해진 거예요. 그제야 가족분들이 심각성을 깨닫고 바로 백십구에 신고했죠. 응급실에 도착해서 검사를 해보니 뇌출혈이었습니다. 다행히 빠른 대처 덕분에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지만 그분은 지금도 언어재활을 받고 계세요. 평소 유독 건강에 신경 쓰시던 분이었는데 정말 예상치 못한 일이었다고 가족분들이 말씀하시더군요. 이런 일을 겪고 나서야 비로소 깨달았다고 해요. 건강검진의 수치만으로는 우리 몸의 모든 상태를 완벽하게 파악할 수 없다는 것을요. 특히 뇌혈관의 상태는 더욱 그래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작은 변화도 놓치지 않고 기록해두는 습관입니다. 평소와 다른 가벼운 두통이나 어지럼증이 있다면 무시하지 마시고 언제 어떤 상황에서 발생했는지 메모해 두세요. 그리고 집에서도 주기적으로 혈압을 측정하는 것이 좋아요. 요즘은 가정용 혈압계도 정확하고 사용하기 쉬워졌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을 다녀온 후 오 분 정도 안정을 취한 다음 측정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측정한 혈압을 매일 기록해두면 병원에 가실 때 의사 선생님께 큰 도움이 되죠. 뇌출혈이 더욱 무서운 이유는 단순히 발병 순간의 위험 때문만이 아니에요. 설령 생명을 구한다 하더라도 그 이후의 삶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거든요. 뇌세포는 한번 손상되면 다른 장기와 달리 재생이 거의 불가능해요. 우리 몸의 다른 부위는 상처가 나도 시간이 지나면 아물고 원래대로 돌아오잖아요. 피부에 생긴 상처도 흉터만 남기고 기능은 회복되고 근육이 다쳐도 재활을 통해 대부분 예전 상태로 돌아올 수 있어요. 하지만 뇌는 다릅니다. 한번 손상된 뇌세포는 영구적으로 그 기능을 잃어버려요. 이순자님이라는 육십오 세 주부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그분은 정말 활발하신 분이었어요. 동네 분야 활동도 하시고 손자 손녀들과 대화하는 것을 무척 좋아하시는 분이셨죠. 특히 요리를 정말 잘하셔서 가족들이 모이는 날이면 항상 맛있는 음식을 해주시곤 했어요. 그런 그분에게 어느 날 갑자기 뇌출혈이 찾아왔습니다. 그날도 평상시처럼 저녁 준비를 하고 계셨는데 부엌에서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마침 집에 있던 딸이 발견해서 바로 병원으로 이송됐고 수술도 성공적으로 끝났죠. 의사 선생님도 생명에는 지장이 없을 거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의식을 회복하고 나서부터 문제가 시작됐어요. 뇌출혈이 언어를 담당하는 부분에 영향을 준 거예요. 그분은 가족들의 말은 다 이해하세요. 표정만 봐도 무슨 말인지 알고 계시고 고개도 끄덕이시죠. 하지만 말로 표현하는 것이 어려워지셨어요. 처음에는 가족들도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여섯 개월이 지나고 일 년이 지나도 크게 나아지지 않았어요. 언어치료도 꾸준히 받고 계시지만 예전처럼 자유롭게 대화하기는 힘든 상태예요. 가장 안타까운 건 그분의 마음이에요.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은데 제대로 표현할 수 없으니 얼마나 답답하실까요? 예전에는 손자가 학교에서 있었던 일을 재미있게 들려주면 이런저런 조언도 해주시고 함께 웃으셨는데 지금은 그저 웃음으로만 반응하실 뿐이에요. 딸분이 말씀하시길 어머니가 가장 힘들어하시는 순간이 가족들이 모여서 대화할 때라고 해요. 예전 같으면 대화의 중심이 되셨을 텐데 지금은 그저 듣기만 하셔야 하니까요. 가끔 무언가 말씀하려고 애쓰시다가 결국 포기하시고 고개를 돌리시는 모습을 보면 가족들도 마음이 아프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상황을 보면서 정말 절감하게 돼요. 뇌출혈은 생명을 잃는 것만큼이나 삶의 질을 잃는 것도 무서운 질병이라는 걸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 예방이 중요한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신호들을 놓치지 말아야 할까요? 갑작스러운 시야 흐림이나 복시, 즉 물체가 두 개로 보이는 증상이 있다면 주의하셔야 해요. 또한 평소보다 말이 어눌해지거나 발음이 부정확해진다면 즉시 병원에 가보시는 게 좋아요. 팔이나 다리에 갑자기 힘이 빠지는 느낌도 중요한 신호 중 하나예요. 이런 증상들은 때로는 며칠 후에 저절로 사라지기도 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괜찮아졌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이런 일시적인 증상들은 뇌출혈의 전조 증상일 수 있어요. 증상이 사라졌다고 해서 안심하지 마시고 반드시 병원에서 정확한 검사를 받아보시길 바라요.
그렇다면 이제 희망적인 이야기를 해볼까요? 사실 뇌출혈 예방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우리 식탁 위에 있어요. 값비싼 건강보조식품이나 복잡한 치료법보다도 매일 먹는 음식이 훨씬 더 효과적일 수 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특히 주목해야 할 음식이 세 가지가 있어요. 바로 토마토, 생선, 그리고 견과류예요. 혹시 이 세 가지 음식이 왜 혈관 건강에 좋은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먼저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혈관벽에 쌓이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여주고 혈관을 탄력 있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줘요. 생선에 풍부한 오메가삼 지방산은 혈액을 맑게 하고 혈전 형성을 막아주죠. 견과류의 불포화 지방산은 혈관 건강을 전반적으로 개선시켜주고요. 박종철님이라는 육십팔 세 택시 기사분의 경험을 들려드릴게요. 그분은 삼십 년 넘게 택시를 운전하셨어요. 오랫동안 불규칙한 식사와 스트레스, 그리고 운동 부족으로 혈압이 높아지기 시작했죠. 오 년 전쯤부터는 혈압약을 복용하기 시작했는데도 수치가 잘 안정되지 않았어요. 병원에서는 식단 조절을 권했지만 택시 운전을 하다 보니 제대로 된 식사를 챙기기가 쉽지 않았다고 해요. 편의점 도시락이나 분식점 음식으로 끼니를 때우는 일이 많았거든요. 그러다 보니 혈압은 물론이고 콜레스테롤 수치까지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그런 그분이 식단을 바꾸게 된 계기가 있었어요. 함께 택시를 하던 동료 한 분이 뇌출혈로 쓰러지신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나서야 비로소 건강의 중요성을 절실히 깨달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우선 아침 식사부터 바꿔보기로 하셨어요. 매일 아침 토마토 주스 한 잔을 마시기 시작한 거예요. 처음에는 토마토 특유의 신맛 때문에 적응하기 어려웠지만 꿀을 조금 넣어서 드시니 괜찮았다고 해요. 그리고 점심때는 가능하면 생선이 들어간 메뉴를 선택하려고 노력하셨죠. 견과류는 운전 중에 출출할 때 간식으로 드셨어요. 예전에는 달콤한 과자나 빵을 드셨는데 대신 아몬드나 호두를 조금씩 드시기 시작한 거예요. 처음에는 맛이 없어서 아쉬웠지만 먹다 보니 고소한 맛에 익숙해지셨다고 해요. 이렇게 바꾼 식습관을 여섯 개월 정도 지속하셨어요. 물론 처음에는 큰 변화를 느끼지 못하셨죠. 하지만 세 개월쯤 지나면서부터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우선 아침에 일어날 때 머리가 덜 무거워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운전할 때 집중력도 예전보다 좋아진 것 같았고요. 여섯 개월 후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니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혈압이 백사십에서 백이십오로 떨어진 거예요. 콜레스테롤 수치도 이백이십에서 백구십으로 개선됐고요. 담당 의사 선생님도 깜짝 놀라셨다고 해요. 약을 바꾼 것도 아니고 다른 특별한 치료를 한 것도 아닌데 수치가 이렇게 좋아진 게 신기하다고 하시면서요. 그분은 지금도 이 세 가지 음식을 꾸준히 드시고 계세요. 토마토는 이제 생으로도 잘 드시고 토마토를 넣은 음식도 즐겨 드세요. 생선은 일주일에 서너 번은 꼭 드시려고 하시고 견과류는 매일 한 줌씩 챙겨서 드세요. 무엇보다 스스로 건강해지고 있다는 확신이 생겼다는 게 가장 큰 변화였어요.
예전에는 언제 쓰러질지 모른다는 불안감이 있었는데 이제는 그런 걱정이 많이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토마토는 생으로 드시는 것보다 올리브오일과 함께 조리해서 드시는 게 더 좋아요. 라이코펜이 기름에 잘 녹는 성분이라서 흡수율이 높아지거든요. 견과류는 하루에 한 줌 정도, 그러니까 이십 그램 정도가 적당해요. 너무 많이 드시면 칼로리가 높아서 오히려 체중 증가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반드시 무염, 무가당 제품을 선택하세요. 아무리 좋은 음식을 드셔도 생활 습관이 엉망이라면 그 효과는 반감될 수밖에 없어요. 정말 무서운 건 운동 부족, 수면 부족, 그리고 흡연과 음주예요. 이 네 가지는 혈압과 혈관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거든요. 특히 우리 연령대에서는 갑작스러운 무리한 운동보다는 꾸준한 가벼운 운동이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그리고 충분한 수면은 혈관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거죠. 밤에 잠을 자는 동안 우리 혈관은 하루 동안 받은 스트레스를 풀고 재생되거든요. 최경희님이라는 칠십 세 은퇴 교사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그분은 교직 생활을 하실 때는 정말 바쁘게 사셨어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학교 일에 매달리셨고 집에 와서도 수업 준비며 학생들 상담이며 할 일이 너무 많으셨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흡연도 시작하게 되셨고 스트레스가 쌓일 때마다 술 한두 잔씩 드시는 것이 습관이 됐어요. 은퇴 후에도 그 습관들이 그대로 이어졌어요. 할 일이 줄어들었는데도 여전히 담배를 피우셨고 저녁에는 습관적으로 소주를 한 잔씩 드셨죠. 운동이라고 할 만한 건 거의 하지 않으셨고 밤늦게까지 텔레비전을 보시다가 새벽에 주무시는 생활을 반복하셨어요. 그러던 중 건강검진에서 혈압이 높게 나왔어요. 처음에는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생각하셨죠. 하지만 몇 차례 재검사를 해봐도 계속 높게 나오더라고요. 의사 선생님께서는 생활습관 개선과 함께 약물치료를 권하셨어요. 약을 드시기 시작한 후에도 수치가 잘 안정되지 않았어요. 오히려 점점 더 높아지는 경향을 보였죠. 그때서야 비로소 심각성을 깨달으셨어요. 이대로 가다가는 정말 큰 일이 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신 거예요. 그분이 가장 먼저 시도한 것은 금연이었어요. 하루에 한 갑씩 피우시던 담배를 끊는다는 게 쉽지 않았지만 가족들의 도움으로 서서히 줄여나가셨어요. 처음 한 달은 정말 힘들었다고 해요. 입이 심심하고 손이 자꾸 담배를 찾더래요. 하지만 금연 패치도 사용하고 담배 생각이 날 때마다 산책을 나가시면서 조금씩 극복해 나가셨어요. 두 번째로 바꾼 건 수면 패턴이었어요. 밤 십이 시 넘어서 주무시던 것을 십일 시 이전에 잠자리에 드시기로 하셨어요. 그러려면 저녁 시간 활용을 바꿔야 했죠. 텔레비전을 보는 시간을 줄이고 대신 책을 읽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시면서 몸을 수면 상태로 만들어 가셨어요. 세 번째는 아침 산책이었어요. 매일 아침 칠 시에 일어나서 삼십 분씩 동네를 걸으시기 시작한 거예요. 처음에는 십 분만 걸어도 숨이 차고 다리가 아팠지만 천천히 시간을 늘려가셨어요.
한 달 후에는 삼십 분을 걸어도 큰 무리가 없으셨고 두 개월 후에는 오히려 걷지 않으면 몸이 찌뿌둥한 느낌이 들 정도가 되셨다고 해요. 마지막으로는 금주였어요. 이것도 쉽지 않았지만 차근차근 줄여나가셨어요. 매일 드시던 술을 일주일에 세 번으로, 그 다음에는 일주일에 한 번으로, 마지막에는 완전히 끊으셨어요. 이런 변화들을 여섯 개월 정도 지속하신 후 건강검진을 받아보셨어요. 결과는 정말 놀라웠어요. 혈압이 이십 이상 떨어졌고 혈관 탄성도 검사에서도 이전보다 훨씬 좋은 결과가 나왔거든요. 의사 선생님께서는 혈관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다섯 살 정도 젊어졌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무엇보다 그분이 가장 기뻐하신 건 몸의 변화였어요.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한 느낌이 들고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친다고 하시더라고요. 예전에는 오후만 되면 피곤해서 눈이 감겼는데 이제는 저녁까지도 생기가 있으시대요. 그분은 지금도 이런 생활 패턴을 유지하고 계세요. 아침 산책은 이제 하루 중 가장 즐거운 시간이 되셨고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것도 자연스러워지셨어요. 무엇보다 건강에 대한 자신감이 생기셨다는 게 가장 큰 수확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도 하루 삼십 분의 빠른 걸음 걷기부터 시작해보세요. 처음에는 십 분도 힘드실 수 있어요. 하지만 조금씩 늘려가시면 한 달 후에는 확실히 달라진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줄이고 밤 십일 시 이전에는 잠자리에 드시길 바라요. 우리 몸이 제대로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거예요. 지금까지 뇌출혈의 위험성과 예방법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이런 정보들은 알고 있어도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가장 중요한 건 오늘부터, 지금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하는 것이죠. 뇌출혈은 분명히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질병이에요. 하지만 지금 우리가 하는 작은 선택들이 십 년 후, 이십 년 후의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어요. 음식 하나를 선택할 때, 운동을 할지 말지 결정할 때, 담배 한 개비를 피울지 말지 고민할 때 그 모든 순간이 우리 혈관의 미래를 결정하는 거예요. 한도영님이라는 칠십오 세 농부분의 이야기로 마무리하고 싶어요. 그분은 작년 이맘때쯤 혈관 나이 검사를 받아보셨는데 실제 나이보다 십 년이나 많게 나왔어요. 팔십오 세 수준이었던 거죠. 담당 의사 선생님께서는 지금 상태로는 언제 뇌혈관 질환이 발생해도 이상하지 않다고 경고하셨어요. 그 말을 들은 후 그분은 삶의 방식을 완전히 바꾸기로 결심하셨어요. 평생 농사일만 하며 건강에 대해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살아오셨는데 이제라도 늦지 않다고 생각하신 거예요. 우선 식단부터 바꾸셨어요. 농사를 지으시니까 토마토 재배도 시작하셨고 매일 아침마다 직접 기른 토마토로 주스를 만들어 드셨어요. 그리고 일주일에 세 번은 생선을 드시기로 하셨죠. 견과류도 꾸준히 챙겨 드셨고요. 운동은 이미 농사일로 충분하다고 생각하셨지만 추가로 매일 저녁 삼십 분씩 동네를 걸으셨어요. 농사일과는 다른 종류의 운동이 필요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어려웠던 금주도 성공하셨어요. 사십 년 넘게 매일 소주 한 병씩 드시던 습관을 완전히 끊으신 거예요.
일 년 후 다시 검사를 받아보니 정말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혈관 나이가 칠십오 세, 즉 실제 나이와 같아진 거예요. 일 년 만에 혈관 나이가 십 년이나 젊어진 셈이죠. 의사 선생님도 이런 경우는 정말 드물다고 하시면서 깜짝 놀라셨다고 해요. 그분은 지금도 이런 생활을 계속하고 계세요. 무엇보다 본인이 건강해지고 있다는 걸 몸소 느끼신다고 해요. 예전에는 조금만 무리해도 며칠씩 몸이 아팠는데 이제는 하루 종일 일을 해도 다음날 개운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가족분들도 그 변화를 확실히 느끼신다고 해요. 예전에는 자주 아프다고 하시고 병원에 가시는 일이 많았는데 요즘에는 오히려 가족들보다 더 건강해 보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혼자 하는 것보다는 가족과 함께 실천하는 거예요. 그분도 부인분과 함께 식단을 바꾸시고 함께 산책도 다니세요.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다 보니 더 오래 지속할 수 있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하루에 한 가지씩만 실천해 보세요. 토마토 주스 한 잔을 마시는 것부터 시작해도 좋고 십 분 산책부터 시작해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하시면 더욱 좋을 거예요. 건강정보도 혼자만 알고 있지 마시고 주변 분들과 나누세요. 함께 건강해지는 것이야말로 가장 확실한 예방법이니까요. 오늘 말씀드린 뇌출혈 예방의 다섯 가지 핵심 비밀 어떠셨나요? 사실 특별하고 어려운 방법들은 아니었을 거예요. 모두 우리 일상 속에서 충분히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었죠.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첫째는 작은 신호도 놓치지 않고 기록하는 것, 둘째는 초기 증상을 알아차리고 빠르게 대응하는 것, 셋째는 토마토, 생선, 견과류로 혈관을 지키는 것, 넷째는 운동과 충분한 수면으로 좋은 습관을 만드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오늘부터 실천하는 것이에요. 기억하세요. 뇌출혈은 무서운 질병이지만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질병이기도 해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하는 선택이 앞으로의 건강한 삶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매일매일의 작은 실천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거죠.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부터요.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응원하겠습니다.